지금의 오늘 백중에 입제를 했습니다. 했는데 부처님이 어디 계시는가, 내 조상님이 어디 계시는가 하고 지금 이제 분별하지만 보살님들이 조상님을 볼 때는 위패로서만 보이기 때문에 조상에 대해서는 사실 좀 무관하고, 또 이 위패로 보면은 조상이 있는 거는 분명한데 현실적으로 보면 좀 애매하고 마치 저거는 뭐 이름에서 그냥 써놓은 것 뿐인데 라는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입제라는 걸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그런데 이 조상님은요, 특별히 칠월 백중기도를 기주를 통해서 한 번씩 오는데, 이 생사와 윤회가 늘 그 고뇌 세상을 바뀌면서 이러한 육도 세상을 바로 이제 바뀌어가는 과정인데, 이런 걸 모르고 또 내가 삶에가 맨날 힘이 들고 어려운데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살고 다 어려움이 없는데 왜 나만은 이럴까 하는 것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물론 중생들도 인연의 공덕이 닿지 않았는데 조상 인연이 닿아야 보살님들이 하는 일이 다 원만해. 근데도 내가 급한 일이 있어야만이 그저 부처님 찾고 조상 찾지. 그렇지 않고서는 에이, 그건 뭐 다 미신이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요, 급하니까 천도제 지냅니다. 아, 그 정도로 하는데, 자, 내가 자고 일어나면은 어느 세상이 맞이할까? 어떻게 이 세상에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변화라는 것도 있지만 윤회라는 것이 있다는 얘기야. 다 그래서 어른들이 돌아가시면 돌아가셨다라는데 다시 그 윤회 사상으로 오신다는 거거든요. 할아버지가 됐다가 손녀가 됐다가 손녀가 됐다가 다시 밑으로 이제 족보로 기준해서 내려가게 되는데, 실제 이와 같은 윤회 세계가 마치 다람쥐 책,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돌아요. 그래서 삼, 삼세와 육도가 있는데, 우리가 윤회, 생사윤회를 잘 이해를 해보면요, 아, 조상이 이런 분이었고 이렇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 그걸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알라고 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은 무조건 뭐 조상 제기하고 어머니 아버지는 그냥 조상으로 여기지만 그 외에는 다 잡신, 귀신, 외신 이래서 예민하기 때문에 집에 올까봐 어? 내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조상님으로서는 후손에게 절대 해를 끼치는 일을 안 합니다. 어? 내 조상님은 내가 챙기는 만큼 이해하는 만큼 정도라는 것이 있다면은 그분은 정말 예? 그 상계에서 또 계에서 이러한 무색계에서부터 이런 것을 좀 벗어난다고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 천도제를 봉행을 하게 되면은 보통 보면은 어 우리가 이 그죠, 천도제 지내라 그러면 뭐라 그래요? 뭐 없어서 이래서 저래서 안 지내지만 만약에 급하면은 그 몇 곱을 가지고도 지내게 됩니다. 어? 지내고 보고 자기네들이 평상시에 그러한 것이 있는데 대개 사업하시는 분들이 지금 보면 매월 십이월 달 되면은 그 정, 기도정성 올리는 게 있어요. 일 년에 기존에서 올리는 공덕이 현재에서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한 달 한 달 겪으면서 오행설을 넘으면서 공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월 달 같으면은 일월은 뭐요? 이제 우리가 목이고 또 묘, 묘는 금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월 하수가 바뀌고 달달이 바뀌고, 그러면 만약에 내가 십이월 달 같으면 축생이 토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십이월 달마다 각각 조상들이 연이 되어 있는 것이 한 달 한 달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맨날 좋은 일은 있을 수는 없어요. 아무리 뭐 천도해지는데도. 그러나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지만은 그래도 종, 이 부서, 그 조상님은 우리 후손들에게 공덕을 주려면 확실히 준단 말이에요. 부처님보다 더 많이 줘요. 예. 그런데도 내 조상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달리 보지 말고 육신의 성불은 늘 따라다녀도 마음의 성불을 얻기가 참 힘이 들다는 겁니다. 마음은 보지도 못하고 잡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지만은, 그래서 이 보살님들 보시 오시면 어떻습니까? 뭐 육신의 성불은 지극하게 하나 마음은 콩밭에가 있으니 무슨 도를 닦아요? 예? 아무리 해도 안 닦아. 육신은 여기 있으면은 마음이 일체가 돼서 육신의 육근이 돼서 또 육경으로서 변해가야 되는데, 안 간단 말이에요. 잠시라도 여기 앉아서 기도하는 것 같은데 마음은 어디로 가 있는지 벌써 집에 가 있어. 예? 집에 가 있으니까 육신은 멀쩡히 앉아요. 오히려 반대방으로 부처님으로 가야 되는데 안 가더라고요. 요새 내가 계속 법당에서 이제 앉아서 참선을 하고 있어요. 앉아 있는데 뭔가가 보일 것 같고 뭔가가 뭐 나타날 거 변화가 가질 것 같은데 곧 어떤 그러한 기대감 속에서 계속 앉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우리 신도님들의 이제 가정집에 한 번씩 보일 때가 있어. 그러면은 한 번씩 이제 둘러보기도 하고 이제 그 이상하게도 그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 왜냐하면은 참선하다가 가만히 있다가도 그 집에 무슨 우환이 딱 들면은 대번 아침에 대번 전화가 와요. 그 오면서 스님의 꿈에 봤다, 뭐를 봤다, 우리 집에 오셨다, 막 이래. 그 나 간 일이 없는데 그렇게 아 스님 꿈에 왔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참 이게 참 그 어딘가 모르게 그래도 그러한 통합이 있구나. 그럼 보살이 내가 이런 거 봤는데 앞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정확합니다. 예. 그랬듯이 육신의 성물은 항상 없습니다. 부처되긴 수업이에요. 예? 그러나 내가 실제 마음의 부처가 되기는 참 어려운 것이다 라는 건데 이걸 닦아야 돼요. 이걸 못 닦으면은 글쎄 우리 스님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이걸 못 닦으면 일반 중생만도 못하는 거예요. 예? 내가 지금 여자리에 이렇게 앉아있지만은 하물며 일기 군수의 하나의 총무원장이요. 총무원장이면서도 많은 스님들을 교육을 시켜. 어? 지금 이제 우리가 한 사백, 한 몇 명 되겠네. 이 승려들을 교육시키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대개 보면은 육정에 해당되는 것만 임했지 실제 해탈이라는 윤회사상이라는 가르치지 않아. 그래서 우선 꽃감 빼먹듯이 그런 식으로 불심을 기르자니 똑같아. 저는 지금도 이래 보면은 우리 중생들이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늘 한 해 한 해 겪으면서 보면은 삶이라는 게 있고 또 여러 가지가 거기 뒤따른 사연들이 또 따라갑니다. 그 과거심도 불가득이고 현재심도 불가득이고 미래심도 불가득이라 했어. 그래서 과거에 닦아놓은 마음도 얻지 못하고 현재 마음도 얻지 못하고 보지 못한 미래의 마음도 얻지 못한다 했어요. 그래서 가현 미래 불가득이요 삼심도 불가득이라. 어?
닦아놓은 것은 어디 과거에 지금 내가 지금 닦아놔도 요 순간에 내가 기도를 하고 닦았다 한들 저 문턱에 나가면 벌써 과거야. 그만침 보살님들이 나에 대해서 좀 알라고 하고 나에 대해서 알아감으로써 조상을 알게 되고 조상을 알게 되면 어디 내가 현재 인연의 공덕으로 나타나는 거야. 보살님들이 맨날 어 보면은 좋은 인연 만나길 바라고 좋은 선을 만나고 맨날 물질의 어떤 근을 가지고 있는데 한 번이라도 내려놓는 걸 한번 배저해야 돼. 우리 스님들이 벽을 보고 참선할 때 돈 많이 벌게 해주고 뭘 해주라 해서 기도하는 참선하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어디 있을까? 어? 내가 보고 듣고 인식하는 경계 여섯 가지는 다 가졌는데 살을 한번 찢어보니 뭐라 꼬집어보니까 아픔이 오고, 어? 눈을 감으니까 어둠이 오고, 어? 소리가 안 나니까 어? 한없이 고양하고, 향유나 냄새가 없으니까 예? 냄새 고양도 못 맡고, 이러한 여섯 가지 기관들을 찾아가면서 그 마음이라는 존재를 늘 찾고 헤매요. 그런데 꼭 찾을 것 같은데 기도 끝나고 나면은 너무 허무한 거야. 결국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수행을 해오면서 마음을 못 찾았어요. 예? 그래서 나는 우리 보살님들한테 비록 마음은 못 찾더라도 마음을 잘 붙들지 않는, 어, 붙들, 붙드는 그런 신도가 된다면은 정말 그 사람은 복을 많이 받을 겁니다. 예? 마음의 주인이 돼야 되고 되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제일 이제 우리가 음성공양을 많이 하는데, 음성공양을 이제 조상님께 부처님께 하는데, 음성공양이라는 건 우리가 그 음성으로 해서 말로 해서 공양을 올리는 것인데, 이 공양에는 음, 저 구업이 있고 또 악업이 있고 있습니다. 근데 구업은 참 무서운 거야. 예? 그래서 구업이라는 것은 이 내가 공에도 해당되지만 조상한테도 해당이 돼요. 어? 그래서 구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떤 그 해가 되는 말이라 같으면 아예 하지를 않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구업은 바로 현세에서 나타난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 보살님들이 어, 스님들이 만약 예를 들어서 헌담을 했어. 헌담을 했다면은 그것이 얼마 못 가. 금방 나타나요. 응? <coughs> 그래서 내가 아, 이 그 구업과 또 인의 관계가 인연이 된다면은 좋은 인연으로서 맞은다면 현재의 희생력을 가지고 남을 위해서 뭔가 희생하도록 해야만이 좋은 공덕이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조상님은 현재 법신, 응신, 하신으로서 여러 가지 그 물론 업이 없다면은 응신으로도 오시고 하신으로도 오세요. 그러면 지나간 복도 휘어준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와서 내 어려움을 풀어주고 내 어려움을 또 달래주고 또 여러 가지 공덕을 줘요. 근데 아닌 것 같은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요새 아무리 시대가 변해가도 조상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자손이 있다라고 봅니까? 내가 부모도, 부모가 있어야 뭐 자식이 있고, 자식이 있어야 또 부모도 있지만은, 원래부터 부모가 없는데 어떻게 자식이 있겠냐. 응? 제가 이런 것은 우리가 이 영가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영가가 마치 뭐 보이는 것 같고, 뭐 잡히는 것 같고, 뭐 이런 현상을 느끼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보살님들이 어때? 할아버지 많이 모시고 계셨어. 근데 어느 날에 늘 그, 아, 저 뭐라, 늘 밥도 같이 먹고 차도 먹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늘 주고받았다가 어느 한순간에는 그 자리가 비어 있어. 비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뭔가가 그분이 계셨던 그 자리는 왜 그 자리가 안 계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육신은 없어지고 마음은 어디로 갔느냐? 한번 잘 그걸 가지셔서 한번 보세요. 그래서 보살님들 저 공양을 했지만은 저게 치를 더 이상 가지 않아요. 모든 영원한 존재가 없어. 그리고 다 이게 뭐야, 그 풀이고 어떤 나무 종자고 씨앗으로 이루어지고 씨앗으로 사라지는데 이 조그만한 그 개미 한 마리에도요, 나는 우리 중생들만 전쟁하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자세히 보니까 개미도 왕이 있고 그것도 뭐, 어? 살아 삶에가 이제 다른 싸우고 맨날 싸우고 다투고 상대를 죽이고. 그래서 이 심지어 풀 한 포기까지 이런 거의 삶의들이 그 어떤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옛날부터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서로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구나.
그래서 보살님들이 내가 앞으로 좀 있으면 십 년을 바라본다면 십 년이라는 세월이 눈 깜빡할 생각이 결코 길지 않아요. 오늘 하루 내가 이걸 임하면서 자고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 눈을 뜨긴 떴는데 오늘이 십구 일 같으면 내일이 이십 일이 돼요. 이십 일이 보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게 있으면은 조상을 좀 많이 이해해 주세요. 네, 한 가지만 법문하고 마치겠습니다만은, 목련존자님이요. 네, 보살님들 다 알자 보지만은, 이 목련존자님의 어머님이 참 그 악업을 많이 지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나복이라는 이제 목련존자님 이름이 나복이라. 근데 이분이 부처가 되기 전에 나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있을 때 어느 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보살 혼자만 남아서, 그러다가 이제 보살이 아버지가 안 계시고 또 있다 보니까 이제 보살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나복에 보니까 재산은 자꾸 줄고 자꾸 이제 힘이 들어가니까 재산은 정리해가지고 어머니 몫으로 한몫 주고, 그 다음 아버지 사십구 제용으로서도 한몫 주고, 나머지는 자기 가지고 이웃 나라에 가서 이제 장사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벌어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어머니 내 이웃에 장사를 간다니까 어머님은 기다리던 식양, 응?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백의, 백의 스님을 백의 공양을 올리래. 우리가 이제 스님이 백 명이면 백의 공양, 뭐 오백 명이면 오백 공양, 천, 천 명 모시고 스님들에게 공양 올리면 천냥 공양, 뭐 만 공양. 옛날에는 그게 많았어요. 지금 그런 게 없지만은. 그래서 늘 날마다 백의 공양을 올리라고 그 어머니한테 줬는데 아들이 딱 떠나고 가지고 뭐라 그래. 오히려 스님들 오면은 똥바가지 퍼먹고 뭐 진짜 이게 안 좋은 저기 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그래서 다시는 못 오게 이제 스님들을 한 거예요. 그런 이제 이 나복이라는 이분이 이제 외유 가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와서 이제 다 꺼니까 이제 어머니가 그 소식을 듣고 또 감쪽같처럼 싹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그래 아버님을 위해서 백여 공양을 하시냐라고 하니까 뭐 오백 공양까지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 나복이라는 사람은 얼마나 이제 또 흐뭇해. 그래서 이제 밖에 나와서 길가에 있으니까 이 이웃에서 보니까 나복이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런 사실을.
나부기가 얼마나 마음이 가슴이 아프겠어. 그래가지고서 스님한테 가서 이제, 어, 이제 참회를 하고, 그 어머니한테 이런 적에 하니까. 그 이제 이, 이 나부기 어머님이 딱 뭐라 하냐면은, 내가 만약에 오백 공양, 백의 공양을 하지 않았다면 내 일주일에 모슬병을 걸려서 내가 죽을 것이다. 이랬단 말이야. 아, 그렇게 장담을 하니까 안 믿을 수도 없잖아. 그래도. 근데 딱 일주일 되니까 병이 걸려서 그냥 죽어버렸어요, 이 양반이. 그래가지고 이 나북이라는 보사, 저, 예, 존자님은 어머님을 이제 돌아가셔서 또 산에 가서 삼 년 치상을 끝나고 있는데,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뭐 좋은 데 가시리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 이, 그게 아닌 것 같아서. 그 이제 아무리 지옥을 찾아봐도 어머니가 안 계신 거예요. 예? 아버님은 극락 도살천에 계시는데 어머니는 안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이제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이래서 무간지옥에 계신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찾아가 보니까 진짜 무간지옥에서 고통을 받거든. 맨날 혀를 자르고, 맨날 이 혀에다가 물, 저 불구덩이를 넣고, 다른 데는 벌을 그렇게 안 주는데 구업에서 그렇게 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업을 짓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 나방, 나북이 이분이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있더니까, 그래서 다시 이제 와서 부처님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했더니 백의 공양을 올려라. 네, 그리고 천도재를 지내라. 그럼 어머니가 무간에서 나올 것이다. 그래서 왜 칠월 백중날 백의 공양을 올려려냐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북이라는 이분이 이제 백의 공양을 올려서 아주 치성을 드렸어요. 치성을 드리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부처님한테, 이 어머님은 지금 아직까지 무간지옥 계십니까? 그러니까 아니, 늘 어머님은 무간지옥에서 벗어납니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말만 믿고 태평하게 있는데, 아유, 길거리에 탁발을 하러 가는데 이놈의 개가 졸졸졸졸 따라오는 거예요, 개가. 예? 개가 졸졸졸 따라오면서 내가 네 어미다, 어미다 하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개의 불성이 있니 없니 그러는데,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빛을 보니까 저기 전생의 어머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니 보고, 참, 그, 이 중생에 있을 때하고, 이 지옥에 있을 때하고 어느 게 더 좋으냐라고 하니까, 감히 지옥을 비유를 하겠냐, 이게. 예? 그래가지고선 참, 그 좋은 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개에 대해서 환생을 시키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축생으로서. 예? 축생이, 근데 이 사주팔자도 마찬가지지만 이 축생들이 참 복이 없어요. 보면은.
그리고 축생들이 대개 이제 그 보면은 소띠라 그러죠. 이 소띠들은 축생에서도 이제 읽어보면은 참 덕이 없어요. 형제나 부모나 어쩌기든 덕이 없어. 아무리 잘해줘도 없고 이게 어떻게 또 다른 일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내가 사주 중에서 축생이 제일 복이 없다라고 봅니다. 그같이 이제 이 축생 세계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오백 명의 이제 스님을 모시다가 아주 지극하게 아주 대접을 하고 천대 지내니까 어머님은 그 다음에 개의 몸에서 벗어나서 다음에 후손을 낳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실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처님이 나북이 이분이 너무 효에 아주 그 지극한 효에 감동을 받아서 목련이라 했어요. 예, 목련 존자. 예, 그래서 목련 존자님인데 여기에 있는 계신 분들이 <coughs> 관세음보살님이나 지장보살님이나 보현보살, 문수보살, 석가모니, 비로자나불, 예, 아미타불, 이분들이 다 효에서 다 올라오신 거예요. 부처님은 효에 대해서 불효자가 하나도 없어요. 이 어떤 한 부처님은 이 속세로 있을 때 이 가뭄이 와가지고 먹을 건 없지. 아버님은 병에 누워있지. 어디 가서 아버님이 저기 할 수도 없지. 그러니까 자기 뭐야 뒷다리 허벅지를 베가지고 아버님에게 공양을 했다라는 거 있어요. 참, 그 효의 공양이 중요하지만은 그만큼 부처님들도 부모님의 효를 지극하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부처란 이름을 얻을 수 있었음, 있, 있었던 것이거든. 그래서 보살님들도 내가 살아계실 때는 살아계시는 거고 돌아가시면 돌아가시는 대로 효는, 효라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산 사람은 어떤 육경의 물질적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생로병사 임하지만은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법을, 영가법을 찾아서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야. 네? 그 절에 한 번씩 오면은 이 내 생축은만 나만 어떤 욕심 부리지 말고 그저 조상님들 그저 이래서 극락왕생하시고 향 하나 꽂고 절을 함으로 해서 그걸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려워서 피하는 사람이 많아요. 네? 내가 몸이 아프고 내가 어찌 극단의 면을 하면은 엄마 아버지 찾고 할아버지 할머니 찾듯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지 말고 생전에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항상 길을 가나 뭐를 가나 입제에는 정근을 많이 해야 돼요. 라마비타불, 관세음보살, 뭐 내가 찾고 싶은 대로 찾아서 누구를 위해서? 조상을 위해서. 조상을 이해하는 길은 나를 이해하는 거고, 나를 이해하는 건 조상을 이해하는 거야. 예? 그리고 내가 항상 얘기지만은 내 집에 젊음이 이미 지나갔고, 만약에 내가 어떤 노보사님 모실 때는 부모보다도 부처님에 가깝다는 거야. 그리고 부처님 가깝지만은 어찌 보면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그 조상이죠. 산조상이라. 산조상. 그래서 이 산조상으로 임하면은 너무 그 자체가 안타까워요. 예? 나 자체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의 이러한 것이 또 있습니다. 특히 또 지금 안거기간이다. 안거기간이라서 이제 기도도 좀 열심히 하겠지만은 보살님들도 돌아가시면은 다른 거 없어요. 내가 오직 정근으로 이러면 라마비타불, 라마비타불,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늘 시간이 있건 어디 있든 어디 간에 시간이 나면은 마음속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조상이 그러면서 어려울 때 도와주고 또 혼탁한 물이 됐을 때 그런 흐름, 흐름이 대상을 해주고 하니까 한번 이왕 입제를 했으면은 정말 이 조상님은 정말 그 왕생 극락 하시고 산 사람은 또 생불로서 이어올 수 있도록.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보살님들이 날씨가 덥습니다. 무척 더워요. 더우고 더위를 정말 이해하게 물도 많이 마시고 좀 될 수 있으면 밭에나 이런 데 갈 때는 아예 더우면 가지 마세요. 예, 가지 마시고 아예 집에서 좀 쉬고, 안 그러면은 파라솔 뒤에다 꽂고 앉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새 드럭 하면 앞으로 가대. 요새는 고추 따는 기계도 그런 거 있더라고. 예. 그리고 선풍기도 자동 선풍기에 목에 걸면 진짜 창 나오고 아주 좋지만은 그게 다 더울 땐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좀 쉬엄쉬엄 쉬어가면서 그렇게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성불하세요.